너희는 더욱 힘쓰라. 너희는 더욱 힘쓰라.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복이 있으리. 너희 믿음의 덕을, 덕의 지식을, 지식의 절제를, 절제의 인내를, 인내의 경건을, 경건의 형제 우애를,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. 너희는 더욱 힘쓰라. 너희는 더욱 힘쓰라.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복이 있으리. 너희 믿음의 덕을, 덕의 지식을, 지식의 절제를, 절제의 인내를, 인내의 경건을, 경건의 형제 우애를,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.